삼월 십오일 화요일 큐티 샬롬, 우리 최강초등부 친구들 안녕. 저는 최강초등부 부장 선생님이자 사 학년 이 반 윤존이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디모데 프로젝트 시즌 원 큐티 프렌즈 벌써 예순세 번째 시간이에요. 그럼 기도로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을 주시고 이렇게 큐티를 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묵상할 때에 함께 해주셔서 말씀을 잘 이해하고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먼저 오늘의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기억해요. 다시 한번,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기억해요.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어떤 깨달음을 주실지 한번 본문 말씀을 읽어볼까요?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이십삼 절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이십사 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이십오 절 그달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이십육 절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나무 아래 세우고. 이십칠 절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들이 들었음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그러자 여호와가 말하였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가운데 있는 거짓 신들을 버리시오. 여러분의 마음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시오. 이십사 절 그때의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복종하겠습니다. 이십오 절 그날 여호수아는 백성들과 약속을 맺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약속을 백성이 지켜야 할 가르침을 삼았습니다.
이 일은 세겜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십육 절 여호수아는 이 일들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큰 돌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소 근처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 세웠습니다. 이십칠 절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는 모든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이 돌들을 보시오. 이 돌들은 우리가 오늘 한 일에 대한 증거가 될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오늘 이곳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소. 이 돌은 오늘 일어난 모든 일을 우리와 우리 후손들에게 기억나게 해줄 것이요. 이 돌들은 여러분이 여러분 하나님을 저버리지 못하게 하는 증거가 될 것이요. 자, 이 시간은 생각 퀴즈 시간입니다. 본문에 나와 있는 언약이라는 히브리 단어는 베리트라는 말을 쓰는데 약속, 관계, 묶다, 속박하다, 책임, 결속이란 뜻이에요. 즉, 언약은 두 사람 혹은 그 이상의 사람들 사이에 맺어지는 상호조약 혹은 약속을 의미해요. 계약은 위약금을 물어주고 파기하는 경우도 있지만 언약은 파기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결혼식을 언약식이라고도 해요. 결혼의 참 의미는 파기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일반적으로 결혼이란 언약식을 맺을 때 언약의 증표로 반지를 주고받아요. 성경에도 언약을 위해서 늘 증표를 세워요. 노아 때는 무지개를, 모세를 통해 맺은 시내산 언약 때는 십계명이 언약의 증표였어요. 오늘 본문에도 언약을 맺고 그 증표를 세우는 모습들이 나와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이방신들을 버리고 그들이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게 하라고 명령했어요. 또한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약속했다고 지키지 못하는 재앙을 받는 것이라고 경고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온전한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 바라시며 마음과 삶의 고백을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여호수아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은 더욱 충성된 마음으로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들은 하나님과 약속을 기억하기 위해 율례와 법도를 만들고 이 사실을 율법책을 기록했으며 큰 돌을 상수리나무 아래 세워 증거로 삼았어요. 이스라엘 백성과 그 후손들이 율법책을 읽고 세운 돌을 보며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길 바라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과 약속을 기억하기 위해 율법책과 큰 돌 세우는 여호수아의 노력을 보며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드나요? 세속주의 물결이 거세게 밀려드는 매일의 삶 가운데서 여호수아처럼 의식적으로 말씀을 기억하기 위한 노력은 슬기로운 신앙생활의 지표가 될 거예요. 하나님 백성인 친구들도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약속한 사람이에요.
따라서 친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며 증거를 남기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생각해보고 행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제는 관찰 퀴즈의 문제를 함께 풀어볼까 해요. 관찰 퀴즈 일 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한 내용은 무엇인가요? 쉬운 성경 이십삼 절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 찾았나요? 한번 맞춰볼래요? 네, 맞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가운데서 있는 거짓 신들을 버리시오. 여러분의 마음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시오. 라고 적혀있죠? 다 맞췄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번. 여호수아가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기 위해 한 행동에 대해 잘못 설명한 친구를 찾아보세요. 개역개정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찾아보실래요? 먼저 하은이가 얘기한 일 번 율례와 법도를 제정했어요. 이 번 유림이가 말하는 율법책에 기록했어요. 삼 번 진우가 말하는 이방신들을 돌과 나무로 만들어 보관했어. 사 번 민준이 말하는 큰 돌을 가져다가 상수리 나무 아래 세웠어. 어떤 게 잘못된 설명일까요? 네, 맞아요. 진우가 설명한 이방신들을 돌과 나무로 만들어 보관했어. 이것이 잘못된 설명이죠? 나머지 율례와 법도를 제정했어. 율법책에 기록했어. 큰 돌을 가져다가 상수리 나무 아래 세웠어. 요 세 가지가 성경에 나와 있는 정답이죠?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지금은 결심 퀴즈 시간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할지 적고 실천하기로 결심해봐요. 선생님은 사실 하나님 약속과 언약을 지키기 위해 어, 많은 것이 많이 부족했어요. 다만 우리 최강 초등부 친구들이 큐티하는 걸 보고 선생님도 도전을 받았어요.
그래서 선생님도 예전처럼 말씀을 암송하거나 유튜브를 통해 좋은 설교 말씀을 시청하거나 또한 선생님들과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하나님 말씀을 위해서 여러 가지로 애를 쓰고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현재 큐티를 하고 전도사님 말씀을 잘 기억하기 위해 주요 내용을 기록하고 암송을 생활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최강초등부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 할 수 있는 것들을 적고 실천하기로 결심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같이 실천해 보아요. 아자, 아자, 화이팅! 자, 그러면 이제 기도로 오늘 큐티 프렌즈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말씀 묵상 시간을 허락하시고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그것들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초등부 친구들 사랑해요. 안녕.